태양을 끄는 게 가능할까요? 예를 들어 만약 지구의 모든 바닷물을 쏟아 붓거나 혹은 그 이상의 물을 부으면 어떻게 될까요? 어디 알아봅시다. 우주는 신비로 가득한 곳이죠. 고대 이래로 과학자들은 우주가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해 논쟁해왔습니다. 하지만 어느 누구도 한 가지 존재는 의심해 본 적이 없어요. 태양이요. 태양계의 중심이죠. 크고 밝고 불멸이죠? 아, 그렇진 않아요. 사실 태양은 평범한 별이에요. 칠십오 퍼센트의 수소, 약간의 헬륨, 그리고 약간의 다른 중원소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중력이 이 모든 걸 하나로 잡고 있죠. 하지만 약 오십억 년 후에 태양의 수명 주기가 끝날 거예요. 안에 있던 수소가 고갈될 거고요. 우리의 별은 점점 커지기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그게 얼마나 커질지 상상조차 할 수 없을 거예요. 그리고 근처의 모든 행성들을 먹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 태양 가까이 있던 게 후회되기 시작하겠죠. 우리를 다 먹어치우고 나면 별은 앞으로 약 십억 년 정도 적색 거성으로 남을 겁니다. 그리고 곧 줄어들어 희미해지면서 백색 왜성으로 변할 거예요. 결국 밝고 화려한 행성상 성운 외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겠죠. 하지만 겁먹지 마세요. 지금 태양은 생명주기의 한가운데에 있어요. 약 사십오억 년 전에 태어났고 거의 같은 시간이 남았어요. 다행히도 우리는 이 별의 가장 좋은, 가장 안정적인 시기에 태어났어요. 다시 말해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럼 하나 찾아봅시다. 물의 도움으로 태양의 수명 주기를 앞당기는 건 어떨까요? 지구의 모든 물을 모아 태양에 부어보려고 합니다. 우선 양동이가 필요해요. 아니, 이거 말고요. 정말 정말 큰 양동이가 필요할 거예요. 이건 약 십삼억 육천만 제곱킬로미터의 물을 담을 수 있어요. 워싱턴에서 시카고까지의 거리와 같은 크기일 거예요. 아니면 평범한 양동이밖에 못 찾는다면 약 칠천경 개의 양동이들이 있어야 할 겁니다. 영이 열여덟 개 있는 수예요. 좋아요. 마법같이 그런 많은 양동이들이 있다고 해봅시다. 태양을 꺼야 할 시간이에요. 별에 물을 다 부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진짜로요? 아, 이것 좀 보세요. 태양이 우리에게 미안함을 느끼고 태양 표면에 작은 폭발을 일으키네요. 지구상의 모든 물이 사실 태양에겐 별 볼 일 없는 물 한 방울이었던 거예요. 사람들은 종종 태양이 우리 지구보다 얼마나 큰지 과소평가해요. 실제로는 백만 삼천 개 이상의 지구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네, 태양은 꺼지지도 않고 차가워지지도 않을 겁니다. 우리가 뭘 했는지도 눈치 못 챌걸요? 하지만 포기하지 맙시다. 어떤 이유에서든지 우린 태양을 정말 끄고 싶거든요. 만약 충분히 물을 많이 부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충분히란 얼마만큼일까요? 천경의 양동이 기억하세요?
음, 사실 약 삼백칠십 옥틸리언 개가 필요해요. 이 숫자에는 영이 스물일곱 개 있어요. 상상조차 하기 힘든 일이니까 그냥 물이 엄청 필요하다고 할게요. 이제 다시 태양에 다 뿌려봅시다. 우와, 증기 좀 보세요. 하지만 태양이 또 꺼지지 않았어요. 반대로 고마워하면서 갑자기 훨씬 더 크고 밝아졌어요. 무슨 일이죠? 있죠. 태양은 사실 모닥불이 아니에요. 모닥불과 촛불 속에는 화학적 연소가 있어요. 불에 물을 부으면 물은 불꽃의 열을 흡수해 더 이상 연소 반응을 유지할 수 없을 정도로 식혀요. 불이 산소에 접근하는 것도 막고요. 기본적으로 물은 화학적 과정을 멈추게 해요. 하지만 태양의 연소는 같은 반응이 아니에요. 우리가 타고 있다고 하지만 꼭 그렇진 않아요. 거기서 일어나는 일은 핵융합이라고 불려요. 우주에서 가장 격렬하고 제일 미친 반응 중 하나죠. 태양 깊숙한 곳으로 들어가면 많은 수소층들이 있어요. 네 개의 수소 원자를 가지고 서로 들이받게 하면 하나의 헬륨 원자가 남아요. 태양에 대해 이야기할 때 이 과정은 좀 더 복잡해요. 별이 그 핵융합을 하려고 할 때 양성자는 서로 밀어내요. 이것들을 함께 짜내려면 많은 힘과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다행히도 우주에는 마법의 힘이 있어요. 중력이요. 태양은 태양계 전체 질량의 구십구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해요. 꽤 무겁죠? 그리고 이 모든 질량이 엄청난 중력의 도움으로 태양을 하나로 같이 잡아주고 있어요. 그래서 중력은 이 작은 수소 원자 천조 개들을 가져와 매일 매초마다 함께 밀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들이 충돌할 때 약간의 에너지를 방출해요. 그래서 불과 달리 태양은 살아있기 위해 산소가 필요하지 않아요. 수소가 필요하죠. 자, 우리 모두 물이 에이치 투 오라는 거 알죠? 수소와 산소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건 태양에겐 말 그대로 연료예요. 휘발유로 불을 끄려는 것과 같은 거죠. 더 중요한 건 물에 의해 추가된 여분의 질량이 태양을 더 무겁게 만들 거라는 거예요. 이제 중력이 말하죠. 도와줘서 고마워. 그리고 양성자가 서로 더 빨리 충돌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덕분에 이 합성 속도가 빨라져요. 굉장하네요. 우린 태양을 엄청나게 강하게 만들었고 우리를 잡아먹었네요. 근처의 다른 행성들과 함께요. 그리고 계속해서 물을 붓는다면 태양은 곧 자체적으로 붕괴할 거예요. 바깥층을 날려버리고 블랙홀이 되겠죠. 멋지네요. 이제 내부로 모든 걸 끌어당길 거예요. 되감기를 눌러볼게요. 왜냐하면 물 실험은 분명 실수였으니까요. 작은 태양 표면 폭발이 나은 것 같아요. 좋아요. 이제 평소에 평온한 태양으로 돌아왔어요. 하지만 우리가 잊은 게 있는 것 같아요. 물이 전혀 없는 지구는 지금 어때요?
음, 분명 물은 지구상 생명체들에게 아주 중요했습니다. 누가 생각이나 했겠어요? 이제 바다가 있던 곳 주변에 움직이지 않는 물고기와 다양한 해양 생물들이 많이 누워 있어요. 불쌍한 것들. 심해 생물의 경우 급격한 압력의 변화를 견디지 못했어요. 조류와 산호도 말라버렸어요. 잠깐만요. 이것들이 전 세계 산소의 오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생산하는 역할을 하지 않았나요? 이런 산소 마스크를 써야겠어요. 그럼 육지 상황은 어떨까요? 제 말은 이젠 모든 게 다 땅이겠지만요. 하지만 무슨 뜻인지는 아시죠? 와, 여기 핫한데요? 그리고 말 그대로예요. 만약 바다가 없다면 구름이나 비도 없어요. 이제 곳곳에서 산불이 일어나고 있어요. 불쌍한 동물들이 도망쳐 고향을 떠나야 해요. 근데 새로운 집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진 않아요. 왜냐하면 모든 식물들이 당연히 금방 말라버릴 거기 때문이죠. 지구상에는 말 그대로 살 곳이 남아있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지구는 거대한 사막 같아 보여요. 하지만 사람들은 수천 년 동안 사막에서 살아왔었잖아요. 그쵸? 어쩌면 어떻게 해야 할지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아니요, 모를 거예요. 어쨌든 사막에 사는 사람들도 물을 마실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모든 곳에 대혼란이 일어났고 생존자들은 마지막 물방울을 위해 싸우고 있어요. 생존자가 있다면 말이죠. 사실 자원을 위해 아무리 싸워도 운명의 끝은 정해져 있어요. 바다는 엄청난 양의 이산화탄소와 태양으로부터 오는 열을 흡수해요. 또 이 열을 지구 전체에 분포시켜 살기에 쾌적하게 만들죠. 하지만 일단 바다가 사라졌으니까 온도가 백이십일 도 이상으로 빠르게 치솟을 거예요. 하지만 높은 온도를 잊는다 해도 우리에겐 구름이 없어요. 구름도 우리를 도왔었어요. 태양 복사가 통과하지 않게 하면서 말이죠. 이제 우리는 태양광선의 직접적인 영향 아래에 있어요. 우리의 마지막 희망은 빙산이에요. 지금은 모든 게 지독하게 뜨거워 녹았어요. 그리고 어쩌면 그게 인류의 마지막 희망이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멋진 태양 표면 폭발은 확실히 가치가 있었어요.